안녕하세요. 가람TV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토지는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나 개인 캠핑장 용도로다가 쓰실 수 있는 아주 소형 토지입니다. 소형 토지고 계획관리지역 전이고요. 계획관리지역 전이고 토지는 100평, 그 다음에 요 들어오는 도로 지분, 도로에 포장되어 있는 도로에 딱 접하고 있는 요 토지인데, 요 도로 지분 10평을 포함해서 110평입니다. 요 110평 계획관리지역 전을 3,600만 원에 매매로 진행합니다. 지금 요 토지는 요렇게 이 부지 안에 그 수도하고 오폐수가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. 수도하고 오폐수가 연결이 되어져 있어서 땅을 계약을 하시면 체류형 쉼터를 바로 가져다가 놓으실 수 있는 그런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토지는 한 3,000평이 좀 넘는데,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주말주택을 지어서 분양하는 땅도 있고, 체류형 쉼터로다가 분양하는 토지도 있고 합니다.